에피소드 팔 첫 번째 야시장이 돌아왔습니다. 새로운 스킨 마련을 고민 중이라면 놓치지 말아야 할 이벤트로 최소 두 개의 액트 전에 출시한 Select, Deluxe, 프리미엄 등급 스킨 컬렉션 중 여섯 개의 무작위 스킨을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해주는 이벤트입니다. 야시장에서 판매되는 전체 품목과 함께 발로란트가 설정한 야시장의 규칙, 헷갈리시는 부분들까지 모두 정리해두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먼저 이번 에피소드 팔 Act 원 야시장은 직전 야시장에 추가된 데이드림을 포함하여 인터그레이드가 새로운 품목으로 추가되었습니다. 야시장에서 판매하는 전체 품목은 다음과 같으며 스킨 등급, 이름 순으로 정렬해드렸으니 원하는 스킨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야시장은 어느정도 정해진 규칙이 존재하는데, 첫 번째, 야시장에 등장하는 여섯 개의 스킨은 모두 랜덤으로 선택되지만 최소 두 개 이상의 슬롯이 프리미엄 이상 등급으로 확정 등장하며 최소한의 불운 방지가 보장됩니다. 두 번째, 선택받은 여섯 개의 스킨은 최소 십 퍼센트에서 사십구 퍼센트 무작위 할인율이 적용되며, 세 번째, 모든 슬롯에서 동일한 무기는 최대 두 개까지만 등장하도록 메커니즘이 정해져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모든 플레이어가 최소 두 개의 프리미엄 또는 나이프가 등장하는 슬롯을 받으며 같은 무기만 세 개, 예를 들어 가디언만 세 개의 스킨이 등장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게 되겠죠. 아주 극단적인 불운에 대한 방지와 다양성을 위해 특별히 설정된 조항이라고 합니다. 야시장마다 매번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총기 천칠백칠십오 브이피, 나이프 삼천오백오십 브이피의 상한선이 정해져 있어 아이온 약탈자 도깨비 이 점 영의 총기는 천칠백칠십오 브이피 프리미엄 등급으로 야시장에 등장할 수 있지만 나이프는 그 이상의 가치로 판매되었기 때문에 야시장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도깨비 카타나도 마찬가지로 야시장 품목에서 제외됩니다. 오픈할 때마다 기대되는 정규 이벤트 나만의 할인 상점 야시장이 해외 시간 기준 일월 삼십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오픈 예정이며 한국 시간 기준으로는 이월 일일 목요일 아침 아홉 시에 오픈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소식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새로운 소식과 함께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